지난주 남가주를 강타한 한파로 인해 농장의 야채가 얼면서 채소 가격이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소비자는 물론 요식업계도 가파르게 치솟는 야채 가격으로 걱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삼현 기자가 전합니다.
남가주에는 2주 전 폭우가 쏟아졌고 지난주 추운 날씨가 엄습하면서 수분이 많았던 농장 땅이 얼어붙고 야채도 얼어 죽으면서 일부 야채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야채 가격이 인상된다 해서 음식 가격이 인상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윤이 많이 떨어지죠. 그 야채 가격이 올라가면. 네.
차후에 곧 가격 인상 계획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좀 사기가 좀 거북스럽네요. 더워서 야채값이 좀 싸졌으면 좋겠습니다.
남가주의 테미큘라, 온타리오, 모데스토, 치노힐스 등의 농장에서는 무나 열무와 같이 뿌리를 먹는 야채는 피해가 크지 않았지만 파, 미나리, 부추, 쑥갓, 시금치, 양배추 등과 같이 잎사귀를 먹는 야채들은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다고 합니다.
Cuando está amarillo llueve, llueve mucho, está amarillo, y cuando no llueve está green.
한 야채 농장 종사자에 따르면 지난주 남가주의 추운 날씨로 농장에 있는 야채가 얼어붙어 야채가 녹을 때까지 작업이 중단됐었다고 말합니다.
해가 좀 뜨고 날이 풀릴 때까지 일을 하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작업을 하는 그런 광경을 봤습니다. 그래서
The price is crazy. Nobody have. 없어. No Chile 없어. <laughs>
지난주 남가주를 강타한 추운 날씨로 인해 한인들이 즐겨 먹는 야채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파의 경우 2주 전에는 10단에 99센트였으나 지금은 2단에 99센트입니다. 남가주에 한파가 오기 전까지는 24 묶음이 들어간 상추 한 박스의 가격은 8에서 10달러, 지금은 한 박스에 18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24단이 들어있는 시금치 한 박스는 2주 전에는 10달러에서 지금은 15달러에 팔리고 있습니다. 일부 야채 가격이 고공행진을 함에 따라 마켓의 전체적인 야채 판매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하루에 뭐 한 10박스, 100박스 팔던 것이 3분의 1 수준으로 또 어떤 것은 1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지는 것이 많아요.
식품업계에서는 일부 야채가 얼어 생긴 물량 부족분을 멕시코 등 타 지역에서 더 높은 가격을 주고 구입해와야 하기 때문에 상승한 야채 가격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